도포하기 동작 들어가십니다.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하셔서 데콜테, 그 다음 목, 턱, 그리고 볼, 코, 이마 순으로 살짝 동전 모양으로 묻힌 후 관리사의 손에서 가볍게 비벼서 녹인 후에 데콜테, 목, 얼굴 순으로 가볍고 부드럽게 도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때 제품이 손등에 잘 묻지 않도록 하셔서요. 손바닥에 잘 밀착하셔가지고 도포를 하시고, 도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한 번 더 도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